오늘도 우리 새벽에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송가 528장 찬양하면서 우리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외환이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오늘은 우리 가정과 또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십시다. 여러분들의 가정의 기도의 제목, 또 여러분 자녀들의 기도의 제목을 우리 하나님께 내어놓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시다. 특별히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복음이 심겨져서 모든 식구들이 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혹 믿음에 떠나 있는 자들이 있으면 다시 말씀 가운데 구원의 은혜를 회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다. 결혼을 원하는 자녀들에게 믿음의 배필 보내주셔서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 이룰 수 있도록, 또 태 열매를 원하는 가정들에게 태 열매를 주셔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 취업을 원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취업의 문이 활짝 열려지고, 수능을 준비하는 우리 자녀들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또 건강 잃지 아니하고 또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사업하시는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우리 직장이 안전할 수 있게 하시고 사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성장한 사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사업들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가정을 떠나 있는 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다. 군 복무 중에 있고 지방에 거주하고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가족들에게도 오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코로나19 걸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가정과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또 같이 기도할 때에 또 지금 태풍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 태풍에 우리가 또 피해 당하지 않도록 이 나라를 보호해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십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저희들을 깨우시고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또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 저희들 자리를 일어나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정과 우리 가족들을 쓰기도 합니다. 하나님, 아직도 복음을 모르고 또 복음을 떠나 있는 우리 가족들에게 하나님 오늘 복음이 심겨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복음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우리 가족 모두가 구원받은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서 날마다 예배하며 기도하며 말씀 읽는 우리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오늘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결혼을 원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하나님 믿음의 배필 보내주시사 아름다운 가정 이룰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를 원하고 하나님 자녀가 없는 가정들에게 태열매를 허락하여 주시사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취업을 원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 취업의 문을 열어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수능을 준비하는 자녀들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건강 주셔서 하나님 시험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리하여 좋은 성적으로 원하는 목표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우리의 직장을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시고 또 우리 사업이 날마다 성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오늘도 맺어져야 될 계약들이 있으면 맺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꾼 것은 갚을 수 있게 하시고 꿔준 것은 받을 수 있는 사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을 떠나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군 복무 중에 있는 자녀들, 또 지방에 거주하고 해외 나가 있는 우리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어디 있든지 하나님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셔서 주어진 일들 잘 감당케 하시고 특별히 코로나19 걸리지 않게 보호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힘을 더하여 주시고 사랑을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과 오늘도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가정 하나님 참으로 행복하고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화목을 이루어나가는 우리 가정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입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험을 당하게 되면 인내하기보다는 그것에 대한 책임 소재를 찾는 데 열심을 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시험에 당한 것이 누구 탓일까? 그래서 사람들을 탓하기 시작하죠. 또는 사회를 탓하고 환경을 탓하기 시작을 합니다. 나아가서는 종국에는 하나님을 탓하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책임 전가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죄인의 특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죄인들은요, 남을 탓하는 버릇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 여러분 오늘도 하루 살아갈 때에 혹 여러분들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것을 나도 누구를 탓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남을 탓하거나 이웃을 탓하거나 가족을 탓하거나 또는 정부를 탓하거나 사회를 탓하거나 무엇인가 내가 누구 탓을 하고 있지 않을까, 내 모습을 살펴봤을 때에 내가 누구 탓을 하고 있다면, 자녀 탓을 하고 있고 남편 탓을 하고 있고 아내 탓을 하고 있다면 나는 아직도 죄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특히 야고보는요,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은 탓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인간들은 이 하나님을 탓하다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자, 그런 사람들은 결국은 천국에 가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시험을 견뎌내는 사람들만이 천국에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시험을 받는 이유가 무엇일까? 왜 여러분들 우리는 시험을 받을까요? 왜 우리는 시험을 당하고 또 어떤 경우에 시험에 빠지기까지 할까요? 자, 야고보께서는 뭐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말씀해 보면은요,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욕심에 이끌리다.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험에 빠지는 원인은 다른 사람 때문이 아니고 사회 때문도 아니고 세상 때문도 아니고요, 환경 때문도 아니고 더더욱 하나님 때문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시험을 받는 이유, 그것은 바로 나 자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심에 이끌려 사는 내가 문제라는 것이. 여러분, 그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믿음의 지혜입니다. 자, 이 부분을 어떤 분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는 누구도 탓해서는 안 됩니다. 탓하려면 자꾸 곁눈질하고 유혹에 이끌려 사는 우리 자신의 타오르는 욕심을 탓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탓하려면 나 자신을 좀 탓하셔야 되는 것이, 욕심에 이끌려 사는 내 모습을 탓해야 하신다는 것이죠. 따라서 시련과 시험이 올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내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혹 내가 어디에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 혹시 나의 자만 때문에 그러는 것은 아닐까? 내 자존심 때문에 그러는 것은 아닐까? 그리고 욕심에 이끌려 사는 자신의 모습이 발견된다면 빨리 회개하셔야 합니다. 자, 그런 후에 이 시련을 통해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사랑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의심은 사탄이 주는 생각입니다. 믿음으로 인내하고 참아내면 결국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자신을 살피시고 욕심을 내려놓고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혹 시험을 당하게 되면 인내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생각하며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뜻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야고보가 이렇게 욕심에 대해서 강력하게 경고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욕심이 문제인가? 여러분, 그 욕심은 그냥 욕심으로만 끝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이죠. 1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인간을 죽음으로 이끌어가는 사탄의 계략을 단계적으로 아주 잘 설명한 말씀입니다.
자, 그 출발이 어디라고요? 욕심이라는 것이. 여러분, 욕심이 무엇일까요? 욕심은요, 탐욕스러운 마음을 일컫는 것입니다. 욕심은 탐욕스러운 마음이. 처음에는요, 이것은 이 탐욕스러운 마음은 처음에는 속에서 생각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욕심은요, 생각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 마치 산모가 임신했을 때 처음 임신하면 잘 모르잖아요. 그러다 몇 개월 지나고 몇 주가 지나면 아, 내가 임신을 했구나 아는 것처럼 욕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요, 생각 정도예요. 그것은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냥 생각 정도이기 때문에 잘 몰라요. 자, 그러나 그것이 점점 자라서 어떤 구체적인 행동과 결과를 가져오는데, 여러분, 이 욕심이 성장을 해서 어떤 구체적인 행동과 결과를 가져오는 것, 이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욕심의 행동으로 나타나는 결과가 죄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죄를 낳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구체적으로 죄악된 행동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먼저 생각으로 욕심을 갖게 되면 그 욕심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점점 자라나서 결국 죄라는 것으로 행동을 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흔히 우리가 이런 얘기 가끔 해요. 내가 범죄를 저지를 때 고의적인 계획이 아니라 우발적으로 그랬습니다. 여러분, 법정에서는요, 이 우발적으로 한 행동에 대해서는 조금 감해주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발적인 것, 과연 나도 모르게 갑자기 그렇게 죄가 발동을 했을까요? 아니라는 것이에요. 성경은 우발적인 죄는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요? 모든 죄는 생각으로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내가 갑자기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이 우발적인 죄도 결국은 내 속에 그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 죄가 내 속에 착상되고 있었다가 그것이 점점 자라나니까 그것이 죄로 드러나고 행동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탐욕은 생각으로 시작하지만 점점 자라나 구체적인 범죄로 모습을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지키라고요? 마음을 지키라는 것이. 여러분, 마음의 욕심이 자리 잡게 되면, 그리고 그것이 점점 자라나서 결국은 죄를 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죄를 짓고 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더욱 큰 문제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죄는요, 그냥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죄 또한 점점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죄가 장성한다. 여러분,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그러죠? 정말 맞는 이야기입니다. 한 번 죄를 짓는 게 어렵지, 한 번 죄를 짓고 나면 두 번, 세 번은 아주 쉽게 죄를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이가 점점 성장하는 것처럼 이 죄도 성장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자, 그러면 어디까지 성장을 하느냐? 오늘 성경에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죄가 장성한 즉 어디까지 이른다고요? 사망에 이른다, 죽음에 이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요 거꾸로 읽으면 이러한 표현입니다. 죽음이라는 것, 사망이라는 것은 죄가 완전히 자라난 상태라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죄가 완전히 자랐을 때를 우리는 죽음, 사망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 죽음은 죄가 완전히 성장했을 때 다다를 수 있는 종착역입니다. 죄는 결국 인간을 죽음으로 내몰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도 로마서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오늘 야고보께서도 말씀하죠. 죄가 장성하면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된다. 자, 그런데도 <clears throat> 왜 사람들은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죄가 나쁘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죄를 짓는가요? 아니에요. 알고 있어요. 죄가 나쁘다는 것 저도 알고 여러분들도 알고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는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왜 우리가 죄를 계속해서 짓고 있는 것일까요? 죄를 멈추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당장의 그 결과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이. 만일 죄를 짓는 즉시 벌을 받아 죽게 된다면 아마 죄 짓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담배 한 모금만 펴도 그 자리에서 즉사한다면 누가 담배를 피겠습니까? 내가 남의 물건 훔치고 욕심을 부리는 것, 이것이 욕심을 부리는 생각만 가져도 그 자리에서 죽는다고 한다면 누가 욕심을 부리겠어요? 여러분, 죄라는 것은요, 이렇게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 결과가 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에요. 당장 어떤 일이 벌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니까 10년, 20년 후에 나타나다 보니까 여러분 죄를 짓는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19도 좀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아예 증상도 없어요. 꼭 한 1, 2주 지나간 다음에서야 이게 증상이 나타나고 밥맛이 없고 열이 나고 기침이 나고 가슴이 답답하고 막. 근데 처음에 걸리자마자 만약에 이렇게 증상이 나타났다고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조심하고 코로나19를 무서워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으니까 지금도 마스크 쓰지 않고 그렇게 쓰라 그래도, 또 사람 많은 곳 가지 말라 그래도 그렇게 다니고, 가까이 이야기하지 말라 그래도, 자, 이런 것 보면 참 이 죄에 대해서 참 무지구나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본인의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이 전염성이 얼마나 강한지 모릅니다. 결국 이웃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이 죄가 전염이 되고 그래서 그들까지도 죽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이 모든 과정, 죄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의 시작이 무엇라고요? 욕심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음의 욕심이 잉태되면 시간 문제이지 결국은 죄를 거쳐서 죽음에 다다르게 됩니다. 따라서 만일 우리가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천국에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영적인 레이더를 민감하게 발동을 시켜서 욕심이 잉태되지 않도록 항상 점검해야 하셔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영적으로 예민하게 마음을 지키는 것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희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는요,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는요, 마치 예방주사와 같습니다. 백신과도 같은 것이에요. 시험에 들기 전에 늘 우리는 기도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새벽 제단을 깨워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은 시험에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이 질병은 그렇잖아요. 예방이 중요한 것이거든요. 왜 마스크를 쓰고 사람 있는 곳에 가지 말라. 이걸 예방이에요. 그래야지 우리는 코로나19로부터 보호받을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죄로부터 우리가 보호받고 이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말씀을 읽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욕심이 내 마음에 자리 잡지를 않게 됩니다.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면 여러분이 욕심이 앉아있을 자리가 없어져요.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욕심이 여러분 마음을 주장하지 않도록 말씀 많이 읽으시고 기도하는 자리에 꼭 있으셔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이 욕심을 물리칠 수가 있게 되고요. 혹 욕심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죄로 장성치 못하도록 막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고 결국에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성령님의 수술밖에는 없어요. 끊임없이 기도해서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셔야지만이 우리가 죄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전에 먼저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 읽음으로 욕심도 좀 내려놓으시고 혹시 죄로 진행되지 않도록 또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 앞에 당장 회개하심으로 우리의 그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그래서 정말 욕심 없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욕심이 잉태되지 않도록 늘 내려놓는 훈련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영적인 레이더를 민감하게 작동하시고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에 더 충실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살아가다 보면 욕심을 부리지 않을 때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욕심이 내 마음 속에 자리 잡지 않도록 하나님, 갖고 싶고 먹고 싶고 하고 싶은 모든 것들 다 내려놓을 수 있도록 기도로 늘 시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무엇을 하든지 저희들 겸손한 마음으로 나누며 베풀며 살기를 원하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오늘 하루도 죄 짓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정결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오늘도 기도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